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입니다. 청주가 어떤 도시죠? 누구예요? 술의 도시 누구예요? 네. 자, 청주 문화의 도시죠, 그쵸? 그리고 또 교육의 도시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셔놓고 좋은 문화 공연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많이들 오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왔나 확인하는 방법이 있죠? 함성을 한번 들어봐요. 잠깐만. <laughs> 대답을 너무 잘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함성을 한번 들어볼까요? 보통은요, 함성을 자, 함성 이러는데 조용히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함성. <laughs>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우리 저 뒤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뒤에 분들도 함께 즐거운 마음, 행복한 마음 가득 담아서 다시 한번 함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아, 제 얘기가 들렸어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너무 날씨도 좋고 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얼굴을 다 가까이서 뵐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거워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무대에서도 너무 행복합니다. 청주 시민 여러분들 계신가요? 다시 한번 청주 시민 여러분들, 자, 타 지역에서 오신 여러분들, 우리 그 핑크봉 다현이? 아, 다현이 팬분들이시고, 자, 민호특공대!
고맙습니다. 오늘 일찌감치 움직이셔서 계속 그 자리에 앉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자리 여러분들과 같이 양반다리하고 앉아 계세요. 네. 여러모로 아름다운 밤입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응원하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릴까요? 신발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노래입니다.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른 노래죠? <laughs> 신발끈 들려드렸습니다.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뭐 유쾌하고 즐거운 모습 보여드리고 또 노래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너무너무 뜻깊은 시간인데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는 이런 무대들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기억에 남는 무대가 됩니다. 특히나 오늘처럼 여러분들이 저를 반겨주시고 제가 어떤 행동을 해도 웃어주시고 웃어주시고 어떤 행동을 해도 함성을 질러주시고 뭘 벗어요 자꾸. 이거 옷 뒤에 안 돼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본다면 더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는 가수 장민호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아시죠? 마지막 곡인 거. 저는 마지막 곡으로 알고 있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쉽죠? 여러분들만 한번 풍악을 울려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노래 제 깔게요. 네. <laughs> 다시 시작! 장민호 떠들썩하게. 자, 아주 쉬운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나오면요, 오늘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 신나게 큰 소리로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조직적으로 앵콜을 외쳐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하나, 둘, 시작!
<laughs> 자, 좋습니다. 여러분, 집에 안 가실 거예요. 지금 12시가 다 됐어요. 아, 그건 아니라고요? 좋습니다. 자, 행복한 주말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곡 한 곡 이제 들려드리고 저는 또 인사를 드릴 텐데요. 늘 만나 뵈면 또 끝나고 또 헤어지는 순간 좀 아쉽긴 하지만 우리 다음에 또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해서요, 7번 곡도 들려드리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실 때 안전하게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아름다운 민호특공대 고맙습니다. 자, 7번 곡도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가시죠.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